로얄아파트 드디어 오늘 올 인테리어 된 상황을 한번 보여드리고, 아시죠? 빌라보다 저렴한 아파트 경북에 네, 이십이 평형입니다. 그래서 어, 시작하는 문, 어, 현관문부터 해갖고 베란다, 화장실까지 완벽하게 어, 수리가 끝냈습니다. 끝내주는 로얄아파트 십, 아, 이십이 평 한번 보여드리러 가볼게요. 자, 가시죠. 인테리어 필름으로 다 이렇게 색깔을, 원래 이 색깔이 아니거든요. 좀 춘심한 색깔인데 약간 이렇게 어두운 남색으로, 남색으로 이렇게 칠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다 흰색이 눈에 띄죠. 확. 그래서 되게 밝고 좀 따뜻한 이미지가 <laughs> 연출됐는데, 이게 다 인테리어 시공을 우리 서울 인테리어 팀에서 서구건축에서 내려가서 다 한 겁니다. 그래서 먼저 보여드릴 게 벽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 이제 좀 평평하죠. 여기가 이제 발포 시공이라고 해서 그 마분지, 아, 그 부직포를 대고 그 다음에 도배지를 칠한 거라 이게 좀 평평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이유는 어, 단열하고 소음에 대해서 이제 좀 강점이 있어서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지금 좀 울리긴 하는데 아마 가구가 없어서 이렇게 좀 울린 거고요. 그래서 이제 도배지 같은 경우도 엘지 하우시스라고 해서 이제 대기업 제품을 썼습니다. 싸구려 쓴 게 아니고 정말 이제 도배지도 신경을 썼습니다. 이제 안방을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잡이 한번 봐주실까요? 손잡이도 흰색으로 해갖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이거 이제 문틀도 한번 보여주세요. 네, 문틀도 마찬가지로 인테리어 필름 시공이라고 하죠. 자, 안방입니다. 안방이 굉장히 넓어요. 보시면 진짜 넓습니다. 네, 굉장히 넓고, 그리고 등도 마찬가지로 이제 좋은 거 썼고요. 그리고 안방에서 어떤 장점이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여기 로얄 아파트는 이 샤시를 다 좋은 거 썼어요. 여기 보시면 이것도 엘지 거거든요. 엘지 하이샤시 써서 이중창으로 돼 있고, 그래서 여름에 덥거나 그리고 겨울에 추울 때 왜 그 단창 같은 경우는 좀 많이 그 단열에 그 다음에 방음에 취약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중창으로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좀 이제 어 신경을 좀 덜 써도 된다. 여기가 작은 방이고요. 어, 가-, 작은 방도 그렇게 작진 않아요. 보면 침대가 들어가, 그것도 이중창으로 돼 있어요. 이중창으로 돼 있기 때문에 아까 안방처럼 단열하고 방음, 그다음에 그런 거에 대해서, 어, 좀 민감하게, 민감하신 분들 있잖아요. 소음이나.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 너무 좋습니다. 자, 화장실 다 돼 있고요. 그리고 화장실도 마찬가지로 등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어, 실크 벽지. 화장실 같은 경우는 여기는 그 나무판이에요. 그 어떤 세면이 아니라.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도배를 했는데 일반 그 도배지로 하면은 습기나 이런 게 약한데 실크 벽지로 했어요. 실크 벽지는 아시다시피 약간 비닐 소재잖아요. 그래서 샤워하거나 그럴 때 어떤 습기에도 강하고 해서 지저분하거나 그럴 때 그냥 닦기만 하면 돼요, 걸레로. 여기 보이시는, 어, 수전도 새로 교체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욕실 액세서리 수전도 교체했고, 그리고 여기 변기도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가 배수구인데요. 이 배수구도 사실, 어, 교체를 안 하면 약간 냄새나고 좀 지저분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새거로, 이게 반딱반딱하죠? 네, 새거로 교체했습니다. 욕실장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욕실장은, 어, 이 단 그 양문으로 되어 있어서 거실 겸 쓸 수 있겠고, 그다음에 열어볼까요? 보시면 이 단 아래까지 하면 삼 단으로 되어 있어서 수건이나 이런 거 수납할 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돼 있고, 여기는 핸드폰이나 뭐 이런 거 나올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로션 같은 거. 그래서 이, 이런 게 없으면 이렇게 잡다가 툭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요거를 해놓기 때문에 병이나 이런 거 세워놔도 떨어질 염려는 없습니다. 여기가, 어, 싱크대. 싱크대는 약간, 어, 여기가 남색이죠. 조금 아까 현관문, 현관문은 좀 짙은 남색이었는데 지금 싱크대 같은 건 좀 엷은 남색이에요. 그래서 이 손잡이는 금장, 금장으로 둘렀고요. 네. 또 안에 보시면 뭐 수납장이나 이런 거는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어, 공간도 굉장히 넓죠. 네. 그리고 여기 수전도 교체를 해갖고 물도 잘 나옵니다. 수전도 교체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탄성 코트를 썼어요. 우리 수성 페인트라고 해서 흰색 페인트를 쓰잖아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방수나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어, 좀 약해요. 취약해요, 수성 페인트는. 왜냐면 이제 날리거든요, 오래되고 그러면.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탄성 코트라고 해서 이거는 이제 약간 만지면 말캉말캉 하거든요. 그래서 고무 재질을 약간 더 씌운 거예요. 그래서 어, 곰팡이나 누수 이런 거 살 때 그냥 걸레로 쓱 닦기만 하면 돼요. 마법같이 없어집니다. 원래 왜냐면 수성 페인트 같은 경우는, 어, 걸레로 닦으면 이렇게 누, 까먹게 뜨잖아요. 그런데 그런 게 전혀 없이 깨끗하게 닦이는 공법입니다. 이것도 우리 그 칠곡이나 북삼 쪽에 인테리어 기술자가 없어서 서울에서, 어, 불러다가 한 시공입니다. 이게 굉장히 비싼 시공법인데 좀, 예, 신경 썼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감 처리 한번 볼게요. 마감 처리. 네, 마감도 이게 턱으로 이렇게 해서 마감을 잘 돼 있고요. 그래서 본드칠 잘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실내로 왔다 갔다 할 때 여기는 그냥 맨발로 왔다 갔다 해도 돼요. 여기만 이제 슬리퍼 신고 하면 되니까 아무래도 주방이랑, 아니, 거실이랑, 어, 베란다 왔다 갔다 할 때 어떤 편의성을 신경 썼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장도 흰색으로 잘 했고요. 보시면 원래 이제 다른 집은 이게 텅 비어 있거나 좀 허름하게 좀 돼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 단 수납장으로 해서 공간 활용할 수 있게끔 수납장을 이렇게 만들어 놨고, 그래서 이제 집 많으신 분들 정말, 어, 깔끔하게, 어, 정돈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일로 한번 와볼게요.
베란다가 굉장히 넓어요. 이쪽에서 저쪽 베란다로 한번 보시면 이게 베란다가 통으로 터져 있기 때문에 여름에, 한여름에, 한여름에 문을 열고 생활하시면 선풍기가 따로 필요 없어요. 굉장히 시원하고 통풍이 잘 됩니다. 그래서 주방에서 요리하거나 그럴 때 고등어 냄새나고 청국장 냄새가 날 때, 어, 문 열어두시면 금방 환기가 되는, 어, 네, 장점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어, 탄소코트 시공을 했고요. 여기 이제 보일러실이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 걸레, 여기 마감 처리도 잘 돼 있고요. 그래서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은 뭐 따로 손볼 데가 없어요. 네, 스위치도 썼고요. 이렇게. 자, 여기 등. 등도 한번 볼까요? 등은 그냥 뭐 민자 사각형 등이 아니라 그래도 약간 안쪽이 좀 패였죠. 예, 예. 그래서 이 등도 좀 싸구려가 아니라 그래도 좀 이씨 보이는 거 썼어요. 어, 서울에서 볼 법한 그런 등이죠. 여기 보시면, 음, 걸레받이 있죠. 이 걸레받이도 이 흰색으로 다 칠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맨 처음에 들어왔을 때 되게 정돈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지금 도배지랑 그 장판도 엘지 하우시스 거거든요. 엘지 하우시스로 해서 좀 잘 조화가 이루, 이루어지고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죠. 또 한 가지는 이 샤시, 샤시도 한번 봐주세요. 네, 엘지 하이 샤시 돼 있고요. 네, 샤시도 대기업 거 썼습니다. 신발장도 보시면 이게 다 흰색으로 되어 있죠. 흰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다 우드결로 되어 있어요. 네, 보시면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세요. 네, 보시면 우드색으로 우드 무늬가 나죠. 그래서 이제 손잡이도, 어, 은색으로 고급스럽게 신경을 썼습니다. 이렇게 안에 신발장도 굉장히 넓죠. 음. 칠곡이 아무래도 조금 지방이다 보니까 지방 아파트 느낌이 날 수가 있는데, 어, 인테리어를 좀 이렇게 고급스럽게 해놔서 정말 이제 서울에 있는 아파트만큼, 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인테리어를 완전히 올수리로 해놨기 때문에 우리 왜 월세나 전세 들어갈 때 약간씩 좀 지저분하고 그 다음에 미비된 거, 이제 마감이 잘 안 되면은 아무래도 임차인이 집 들어갈 때, 우리가 집 들어갈 때 돈을 좀 더 쓰는 경우가 있잖아요. 우리 로얄 아파트 같은 경우는 입주 청소도 다 해놨고 몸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 아시다시피 여기 인근 빌라가 그렇게 요 정도 되면은 전세가 뭐 구천 일억 정도 한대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아파트잖아요. 그래서 아파트가 여기 이십이 평 기준으로 오천오백이니까 굉장히 빌라보다 저렴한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